여러분, 이런 말 자주 하시죠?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 저도 하루가 너무 짧다고 투덜대면서 운동할 시간 없어, 공부할 시간 없어 하며 미뤘던 게 많아요. 근데 하루를 돌아보면 인스타 30분, 유튜브 1시간, 넷플릭스도 살짝, 진짜 시간이 없었던 걸까요? 아니죠. 선택을 못한 거예요. 오늘은 이 결정장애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이 시간 부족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선택하고 움직이고 바꾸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2025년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결정장애는 단순히 우유부단하다거나 나약하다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결정장애를 겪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생각을 많이 해요. 모든 결과를 시뮬레이션 하느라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저도 예전에 영상 주제를 고르는데 하루 종일 고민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 찍고 하루가 지나간 적이 있어요. 그때 감정 너무 압니다. 내가 왜 이렇게 못나 보이지? 이렇게 망설이면 안 되는데? 하며 자책까지 했죠. 근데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완벽하게 선택하려는 뇌의 방어 기제예요. 여러분도 이런 감정 느껴보셨죠? 우린 혼자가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 알려드릴게요. 의사결정 피로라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보면 우리는 하루에 평균 35,000번의 선택을 한다고 해요. 아침에 뭐 입을지, 점심에 뭘 먹을지, 어떤 말투를 쓸지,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뇌가 점점 지쳐요. 뇌가 피로해지면 가장 쉽고 익숙한 선택을 하게 되죠. 그게 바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즉 보류예요. 그러다 보니 우린 선택을 회피하고 시간이 없다는 말로 합리화하게 되는 거예요. 웃기죠? 시간은 있었는데 뇌가 피곤해서 선택을 못한 거예요. 자, 이제 결정장애를 이겨내고 시간을 되찾는 3단계 시스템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써보고 효과 본 방법이에요. 첫 번째 단계, 의사결정 피로 줄이기. 하루에 선택해야 할 것들을 줄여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입을 옷이나 점심 메뉴를 전날 미리 정해놓는 거예요. 저는 점심 메뉴 고르는데 15분씩 고민했었는데 전날 정해놓고 나니까 하루가 훨씬 가벼워지더라고요. 작은 선택을 줄이면 뇌가 중요한 결정에 집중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단계, 단순한 선택 기준 세우기. 결정을 쉽게 만드는 두 가지 기준을 정해보세요. 첫째, 지금의 나를 조금이라도 나아지게 할까? 예를 들어, 이 책을 읽으면 뭔가 배울 수 있을까? 지금 이 운동이 1%라도 몸을 바꿀까? 둘째, 어떤 게 끝났을 때 더 뿌듯할까? 스크롤링 1시간, 블로그 글쓰기 30분, 뭐가 더 해냈다는 느낌을 줄까요? 저는 이 기준으로 글쓰기를 선택했는데 끝나고 나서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세 번째 단계, 작은 결정부터 실천하기. 하루에 딱 하나 작은 결정을 해보세요. 물 한 잔 마시기, 10분 산책, 노트에 3줄 쓰기 같은 거요. 작은 선택을 실천하면서 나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쌓는 거예요. 저는 처음엔 운동 10분 하기를 선택했는데 그게 매일 꾸준히 이어지면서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 대본 쓰면서 이 주제로 괜찮을까? 시청자들이 좋아할까? 수십 번 고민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생각했죠. 일단 써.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지금은 쓰자. 결국 이렇게 영상으로 나오게 됐고, 이 영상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결정은 완벽한 답을 고르는 게 아니라 나를 조금 더 앞으로 밀어주는 행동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시간이 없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선택에 집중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오늘 하루 무슨 선택을 하시겠어요? 또 시간이 없어서? 라고 말하면서 한 시간을 멍하니 보내실 건가요? 아니면 나를 조금이라도 앞으로 보내는 선택 하나만 해보실 건가요? 여러분이랑 저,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없죠. 저도 결정장애 때문에 시간을 뺏겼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3단계를 연습하면서 제 하루가 달라졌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딱 하나 작은 결정을 해보세요. 물 한 잔 마시기, 10분 산책, 세 줄 쓰기. 그게 바로 결정장애를 이겨내는 첫걸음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선택을 기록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가 오늘 내린 작은 결정은 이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나아진 여러분의 모습으로 다시 뵐게요. 멋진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